네, 이처럼 철도 운행의 핵심인 기관사들이 여전히 파업에 동참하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직권 면직이란 카드를 꺼냈습니다. 파업 노조원에 대한 징계를 강화하겠다는 건데요. 한윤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필수 공익 사업의 경우에 단순 참가자 직권 면직 입법 방안에 대해서도 그 검토할 예정입니다.
삼 주째 이어진 철도 노조의 파업에 정부가 직권 면직 카드를 꺼냈습니다. 직권 면직을 가능하게 하는 법안 제정을 검토한다는 것인데 이 경우 별도의 징계 절차 없이 임용권자의 직권으로 해고를 할 수 있습니다. 서승환 국토교통부 장관도 오늘 구로 차량 사업소를 방문한 자리에서 이 같은 방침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여러 가지 뭐 법리상의 문제가 없는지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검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신중하게 검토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코레일 역시 군의 기관사 등의 대체 인력 지원을 요청하면서 복귀하지 않고 있는 노조원들을 압박했습니다.
파업이 이제 종료된 이후에라도 이 군 인력을 이제 바로 철수시키지 마시고 우리가 당분간 안정화될 때까지 좀 도와주실 것을 요청드렸습니다.
이처럼 정부가 잇따라 강경 방침을 내놓는 가운데 여당 일각에서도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유승민 국방위원장은 오늘 기자단 오찬에서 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 설립은 정책부터 잘못됐다며 새누리당 안에서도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티비씨 한윤지입니다.